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은 신차를 주문하시면 보통 얼마나 기다리실 수 있으신가요? 보통 수입차 중에서도 고가의 스포츠카나 주문 생산 방식을 채택한 고가의 자동차들처럼 짧게는 수개월, 길게는 일 년 이상 대기를 해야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국내 자동차는 이보다 짧겠지만 공급이 수요를 따라가지 못할 정도의 인기가 많은 자동차들 같은 경우에는 수입 자동차들만큼 기다리는 경우가 다반사입니다. 하지만 최근에 출시한 기아 케이 에잇은 폭발적인 인기와 함께 전세계적인 반도체 수급 영향으로 인하여 수입 자동차 못지 않을 정도로 대기해야 하는 상황에 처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아 케이 에잇은 출시 직후에도 차량의 생산 일정 및 차량을 빨리 인도받는 방법 등 제이의 팰리세이드 사태가 벌어지는 게 아니냐는 우려가 있었는데요. 하지만 최근 기아 케이 에잇의 생산에도 변화가 생긴 것 같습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기아 케이 에잇의 생산 관련 소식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보다 많은 K7 관련 소식은 K7 킹클럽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번 기아 케이 에잇 영상을 준비하면서 다른 신차들과는 달리 유독 powertrain별 생산 지연 소식과 그리고 옵션 차별화에 대해서 이야기를 한 것 같은데요. 혹시 지난 영상에서 소개해드린 기아 케이 에잇 차량의 에이더블유디 소식 기억하시나요? 기아 케이 에잇 차량의 에이더블유디가 적용시키기 위해서는 삼 점 오 가솔린 powertrain을 선택하며 최소 노블레스 trim 이상으로 옵션을 선택해야지만 선택 가능합니다. 하지만 플래티넘 trim에는 에이더블유디가 기본으로 적용됩니다. 그 밖에도 컴포트 패키지와 프리미엄 패키지 및 스타일 패키지 그리고 내비게이션 패키지가 모두 기본으로 적용됩니다. 많은 패키지 상품이 기본 옵션으로 적용되는 만큼 가격적인 면에서도 조금 더 저렴한 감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지만 최근까지 알려진 삼 점 오 가솔린 차량의 플래티넘 trim의 양산은 여타 다른 trim보다 늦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구체적으로 플래티넘 trim의 양산이 늦어지는 이유로는 정확히 밝혀진 것은 없지만 최근에는 몇몇 분들이 플래티넘 trim이 출고가 된다는 사례 말고는 이렇다한 소식은 없는 것 같은데요. 아무래도 플래티넘 trim에 기본적으로 적용되는 패키지가 많기 때문에 이에 따른 반도체 사용량도 많을 것으로 생각될 수 있겠는데, 그렇다고 많은 수요층이 몰린 시그니처 trim으로 선택 후 플래티넘 수준의 옵션을 선택하게 되면 속칭 호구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근본적으로 기아 입장으로서는 플래티넘 trim보다는 시그니처 trim의 여러 옵션들을 적용시켜 팔 경우 더 많은 수익을 남길 수 있는 구조인데요. 그렇기 때문에 삼 점 오 가솔린 기준 플래티넘 trim의 기본 가격이 사천오백이십육만 원인 반면 시그니처 trim에서 플래티넘 수준의 옵션 사양들을 모두 적용했을 경우 사천오백구십구만 원으로 약 칠십삼만 원가량 비싸지게 됩니다. 하지만 칠십삼만 원이라도 더 비싸게 주고 차량을 빨리 받으면서도 완벽한 플래티넘 차량이 된다면 그나마 다행이지만 결정적으로 플래티넘 trim이 될 수 없는 벽에 가로막히게 됩니다. 기아 K8 삼 점 오 가솔린 플래티넘 trim은 해당 trim만을 위한 전용 휠이 존재합니다. 바로 플래티넘 trim 전용 십구 인치 sputtering 휠을 적용시켜 준다는 것인데요. 디자인 측면에서도 기아 케이에잇의 완성도를 어필해주는 것 같은 이 휠 디자인은 나중에는 기아 케이에잇의 trim을 구별해주는 대표적인 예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렇다면 기아 K8 차량의 시그니처 trim의 풀옵션과 플래티넘 trim의 풀옵션 가격 차이를 비교해 본다면 어떻게 달라질까요? 결과는 앞서 말한 시그니처 trim과 플래티넘 trim 간의 가격 차이는 조금 더 벌어지게 됩니다. 두 trim의 가격 차이는 약 팔십일만 원 수준으로 시그니처 trim이 더 많은 돈을 지불하는 구조가 되겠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기아 케이에잇을 고려하시는 분들 중에 특히 사천만 원 중반 정도 금액을 지불하실 생각이 있으신 분들이시라면 반드시 플래티넘 trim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지금은 아니지만 기아 케이에잇의 가격이 공개 직후 당시 플래티넘 trim을 상징하는 옵션은 십구 인치 sputtering 휠 말고도 다른 한 가지가 있었는데요. 수많은 spy shot을 통해 먼저 공개가 되었고 많은 관심을 받아왔던 샌드베이지 투톤이었습니다. 샌드베이지 투톤 때문에 오천만 원 가까이 되는 돈을 내야 하는 불만이 쏟아지면서 결국 기아는 샌드베이지 투톤 선택을 이 점 오 가솔린 및 삼 점 오 가솔린 상위 trim에서도 선택이 가능하도록 조치한 사례가 있듯이 이번 기아 케이에잇의 좋은 상품성과 품질을 한층 끌어올렸음에도 가격적인 부분에서는 다소 아쉬운 점을 남긴 것 같습니다. 상품성 이야기가 나와서 생각이 난 거지만 이번 기아 K8 차량의 옵션 선택이 가능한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선택이 가능하시다면 반드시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이미 앞서 전자제어 서스펜션 관련 이야기를 했었지만 이렇게 자주 언급한 이유로는 구십만 원이라는 금액이 결코 아깝지 않을 정도로 짧게는 삼 년, 길게는 오 년 이상 타야 하는 자동차인 만큼 승차감 역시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승차감을 향상시켜 줄 수 있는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그만한 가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거듭 말씀을 드립니다. 이미 수많은 상위 차량들에게 적용이 되었고 성능 및 품질 또한 입증이 된 만큼 선택할 수 있다면 반드시 선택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참고로 전자제어 서스펜션이라고 해서 제네시스 지비에이티나 지에이티 등에 들어가는 서스펜션과 같다고 생각하시면 잘못 생각하신 겁니다. 제네시스는 전방 카메라로 인식한 노면 정보와 내비게이션의 지도 정보를 바탕으로 서스펜션의 감쇄력을 조절하기 때문에 능동적인 대처가 가능하지만 기아 케이 에잇에 들어가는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노면 상태와 운전 조건에 따라 감쇄력을 조절하기 때문에 프리뷰 전자제어 서스펜션은 기존 전자제어 서스펜션보다 한 단계 위급이라는 평가가 있고 실제로 승차감 면에서도 훨씬 더 좋습니다. 한편 기아 케이 에잇은 지금까지도 부품 수급 문제로 생산 계획이 바뀌고 있는데요. 최근까지 월 단위별 생산 계획량보다 실제 생산된 차량의 수가 적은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현재 이 점 오 가솔린과 삼 점 오 가솔린 모두 이번 달 말까지 생산 일정이 없는 만큼 당장 오월 중순까지 생산된 물량은 인도가 되고 있겠지만 유월 초부터는 한동안 인도가 되지 않는 만큼 케이 에잇 차량을 쉽게 볼 수 없을 것으로 전망됩니다. 그러나 다행스럽게도 이미 사전계약 때부터 많은 계약이 이뤄진 하이브리드 모델의 경우 현재까지는 양산이 진행되고 있는 것으로 알려지고 있습니다. 아무튼 오월 한 달 동안 반도체 수급 문제가 절정이라는 시장 분위기가 지배적인 만큼 다가오는 유월 역시 반도체 수급 영향을 받을 것이라는 분위기가 지배적입니다. 하지만 당장 오월 수준만큼 영향을 받지 않을 것이라는 기대감 또한 남아 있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에도 보다 유익한 자동차 소식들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